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요즘 날씨가 갑자기 훅 추워졌죠? 밖에 나가시면 바람이 매섭습니다. 따뜻하게 껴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꼭 부탁드릴게요. 이 시간만큼은 여러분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해지고 춥고 바쁜 하루 속에서 따끈한 차 한 잔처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 천천히 그리고 깊게 시작합니다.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 60 넘은 아버지가 20살짜리 여자아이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들의 예비 신부라는 아이 앞에서요. 그날 아버지는 겨우 짜장면 한 그릇 때문에 미안합니다라는 말을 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 남자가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대기업 회장이라는 걸, 그리고 그들이 건드린 사람이 누구의 아버지인지도. 오늘 이야기는 가슴이 뜯기는 것처럼 아프고 숨이 턱 막힐 정도로 서럽고 마지막엔 눈물로 끝나는 이야기입니다.
아버지, 누가 누가 아버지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지금부터 당신도 분노할 겁니다. 서러움이 차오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가족이 얼마나 소중한지 가슴 깊이 느끼게 될 겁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서울 한복판 고급 아파트 복도 한가운데 60대 남자가 비닐봉지 두 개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배달복은 낡았고 신발은 해져 있었죠. 하지만 그 얼굴, 누가 봐도 품위가 남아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저씨, 이게 뭐예요? 음식 다 식었잖아요? 그리고 이 모양새가 뭐예요? 늙었다고 다 봐줄 줄 아세요?
여자의 말은 칼날 같았습니다. 아버지의 손이 살짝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
미안! 그럼 보여줘요. 무릎 꿇고 진짜 미안한 사람처럼 말해요.
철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가가 붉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60 넘은 무릎이 바닥에 닿는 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 순간 문이 철컥 열렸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나, 내 아버지한테 방금 뭐라고 한 거야?
아, 오빠 왔어? 이 배달 아저씨가 음식을 엉망으로 가져와서.
배달 아저씨, 내가 지금 누구 무릎을 꿇게 한 건지 알아?
준혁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분노, 수치심, 서러움, 모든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괜찮다. 아버지는 괜찮다. 괜히 아이한테 뭐라 하지 마라.
아버지는 왜 항상 그러세요? 왜 늘 참고, 왜 늘 혼자 다 감당하세요?
아버진 누구 앞에서도 소리치고 싶지 않다.
그 말이 사람 마음을 찢어놨습니다. 준혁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복도 의자에 앉혔습니다. 아버지의 손은 차갑고 거칠었습니다. 회장의 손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손이었습니다.
아버지, 왜 이런 짓을 하시는 거예요? 왜 배달 일을 하세요? 회장님이잖아요. 아버지는.
회장, 그게 뭐 그리 대단하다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 척하는 게 이젠 너무 싫다. 진짜 사람을 만나고 싶었다.
그래서 배달을?
아, 그래야 진짜 사람들의 얼굴을 볼 수 있잖냐. 돈이 아닌 나라는 사람을.
그 말에 준혁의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상처투성이의 아버지 마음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괜찮다. 아버지는 괜찮다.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다.
하지만 괜찮지 않았다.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었다. 지금 이 남자는 너무나 외롭고 너무나 지쳐 있었다. 그날 저녁, 레스토랑의 공기엔 어색함과 불편함이 가득했습니다. 준혁의 얼굴은 창백했고 미나의 웃음은 이미 가짜였습니다. 사람의 본색은 때로 아주 사소한 순간에 드러납니다.
미나, 지금 무슨 짓이었는지 설명해봐.
그냥 농담이었잖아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요.
농담, 사람을 모욕하고 무릎 꿇게 한 게 농담이면 그건 범죄야. 너에게 그럴 권리 없어.
준혁의 말 한마디에 주변이 정적에 잠겼다. 미나의 미소가 흔들렸고 표정이 급속히 변했다.
오빠, 이게 왜 이렇게 커져요? 다들 놀리는 거잖아요. 난 나한테 손해갈 일 없으면 되는 거죠.
그 말은 더 큰 불길을 불러왔다. 손해라는 단어는 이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을 드러냈다.
사람의 값어치는 손해가 있느냐 없느냐로 정해지는 게 아니다. 사람은 어떻게 대하느냐로 이름이 지어진다.
미나의 표정은 붉어졌다. 처음으로 무엇인가가 깨진 소리였다. 그녀의 자존심이, 자기 이미지가. 준혁은 침착했지만 행동은 빠르게 이어졌다.
관리사무소에 부탁해 CCTV 영상을 확인했고 영상은 결정적이었다.
여기 있습니다. 모두 녹화되어 있어요.
보여줘요. 전부 다.
영상엔 미나의 수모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배달원에게 돈을 던지고 무례하게 굴고 또다시 모욕하는 장면들. 이게 뭐야?
사람을 이 모양으로 만든 게 다 내가 한 짓이야. 내가 무릎 꿇린 그 노인의 이름을 알고도 이러는 거냐?
그건 실수였어요. 죄송해요. 진짜로 사과할게요.
하지만 사과는 쉽게 나오지 않았다. 영상은 이미 많은 것을 말해주고 있었고 말이 아닌 증거가 사람의 양심을 건드렸다. 준혁의 눈빛은 차갑게 굳었다. 그는 아버지를 지키기로 결심했다. 말만이 아닌 행동으로.
미나, 오늘 이 자리에서 내 행동을 정리할 수 없다면 우리 관계는 여기까지다. 내 태도는 내 가족을 모독한 것이다.
오빠, 제발 이대로 끝낼 순 없어요. 난
당신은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말겠지? 하지만 내 가족, 내 아버지에게는 그런 사람을 허락 못한다.
준혁의 결단은 즉시 실천으로 이어졌다. 그는 미나에게 이별을 통보했고 미나의 눈엔 공허함이 남았다. 밤, 집으로 돌아온 준혁과 철수. 불이 꺼진 집 거실 한켠에서 철수는 오래된 상자를 꺼냈다. 상자 안엔 낡은 사진, 현장 안전모, 그리고 작은 메모들이 있었다.
1982년, 난 진짜로 바닥부터 시작했어. 막노동도 하고 배달도 했다. 그때 사람들한테 무시도 당했지.
사진 속 젊은 철수는 지금과는 다른 사람이었다. 손은 더 거칠었고 눈빛은 더 간절했다.
그때 배운 건 하나야. 사람을 깔보는 건 그 사람이 가진 것을 빼앗는 행위와 같다. 그래서 난 약자를 지키고 싶었다.
아버지, 그런 삶을 견디셨군요. 왜 우리에게 말하지 않으셨어요?
말해서 뭐 하겠나. 말한다고 달라지지 않는 걸 알았으니까. 난 내가 다른 눈으로 세상을 보길 바랐다.
아들의 눈에 서린 눈물은 분노와 연민의 합이었다. 그들은 서로의 고통을 새삼 확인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미나가 속한 집안, 그녀의 SNS는 화려했지만 그 이면엔 계산과 위선이 있었다. 최근 공개된 영상이 돌면서 미나 씨의 SNS 활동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 사진과 기부 인증은 과연 진심이었을까요? 미나의 선함은 대중을 향한 쇼였고 진짜 행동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그녀는 무너졌다.
그건 필요했던 거예요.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했어요. 그래야 오빠가 날 좋아할 테니까.
사랑이라고 포장한 이기심은 더 이상 가려지지 않았다. 젊은 여성의 눈물은 진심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건 손해를 본 것에 대한 울음이었다. 철수는 이 모든 것을 보며 결심했다. 분노를 탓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했다. 그는 행동으로 보여주기로 했다.
내가 지금 할 일은 변명도 보복도 아니다. 나는 회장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책임을 지겠다. 우선 우리 회사엔 존중 정책을 세울 것이다. 배달 기사든 경비든 청소원이든 누구든 존중받아야 한다.
아버지, 정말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래. 내 방식으로라도 세상을 조금 바꿔볼란다.
며칠 후 대한건설은 전 직원 대상 존중 교육과 배달원 협력사에 대한 보호 정책을 발표했다. 철수는 매년 배달 기사들을 위한 장학금을 만들겠다고 공표했다. 시간이 흘렀다. 모든 상처가 곧 치유되지는 않았다. 그러나 작은 행동들이 모여 변화의 씨앗이 되었다.
준영, 나 잘못했어. 진심으로 사과할게. 아버지께도, 그 어르신께도 사죄하고 싶어.
사과는 말로만 하는 게 아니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해. 내가 정말 변했다면 그걸 증명해봐.
미나는 모든 SNS를 내리고 자발적으로 지역의 봉사활동에 참여했다. 그 행동이 진심이 되기까지는 긴 시간이 걸렸지만 그녀는 조금씩 달라졌다.
내가 나한테 화낸 건 맞다. 하지만 내가 오늘 이렇게 서 있는 모습 보니 내가 이 길을 걸어온 이유를 알겠다. 아버지, 사람은 결국 서로의 눈에서 배웁니다. 아버지의 그 무릎은 수치가 아니라 아이를 지키려는 사랑이었어요.
카메라는 아버지와 아들의 손을 잡은 모습을 오래 비췄다. 바깥 하늘은 맑았고 그들은 조금 더 단단해진 가족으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사람의 값어치를 정하는 건 옷이 아니고 재산이 아니다. 그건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다. 그걸 잊지 마.
우리가 사는 세상은 가끔 잔혹하다. 그러나 그 잔혹 속에서도 존중과 사랑은 자라난다.
오늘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작은 불빛이 되기를, 누군가에게 먼저 괜찮냐고 물어줄 용기를 주기를, 가끔 가장 낮은 곳에서 배우는 것들이 가장 높은 곳을 비추는 법입니다. 오늘 당신 곁에 사람을 한 번 더 바라보세요. 그리고 따뜻한 한마디 해주세요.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에 스치는 게 하나라도 있으셨다면 그걸로 저는 충분히 행복합니다. 날씨는 추워졌지만 여러분의 하루는 따뜻했으면 좋겠고, 혹시 오늘 마음이 조금 무거우셨다면 여기서라도 잠시 내려놓고 가셨으면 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곁에서 따뜻한 이야기로 힘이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 마음에 조금이라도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작은 손짓 하나가 제가 다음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응원이거든요. 앞으로도 여러분 마음에 온기를 채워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조용히 찾아가겠습니다. 따뜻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